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BN골드 이태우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시장이 잠깐 좀 출렁임을 보였습니다. 아마 오전 초반에 시장이 흔들리면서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 증시의 변곡이 온 건가? 약간 걱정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 장 전에 공개방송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우리나라 시장의 이익 모멘텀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뭐 value적으로 봤을 때 PER이 뭐 11배 이상이 올라와 있고 그다음 PBR도 1.3배 이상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보통 좀 고평가 논란이 나오면서 꺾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부분들이 뭐냐면은 지금 시장과 과거에도 비슷한 시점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여전히 시장은 뭐 비이성적인 상황만큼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시장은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죠. 이번 주 월요일 기준으로도 시장이 예탁금 자체가 80조 원을 돌파하면서 사상 최대 예탁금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로 실적 증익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다시 나와주고 있는 이 두 가지가 맞물리는 구간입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 06년도, 07년도에 한번 있었고 그리고 2020년, 21년도에 이렇게 두 번의 비슷한 환경들이 있었는데 당시에도 이제 우리나라 지수의 평균 수준 자체 value가 PER 기준 한 13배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은 현재 뭐 11배 수준대의 움직임을 가져가고는 있지만 추가적인 upside는 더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뭐 역시나 그런 것들은 뭐 시장의 예탁금이 유동성이 증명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오늘 뭐 단기적으로 변동성 나오는 흐름에 있어서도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종목 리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킷 헬스케어가 이제 매수 공략하고 나서 한 달 조금 넘은 이 현재 시점에서 한 130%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가 정말 궁금했던 기업은 직접 탐방도 다니고 하는데 로킷 헬스케어의 탐방을 가면서도 느꼈던 부분들은 역시나 이 기업은 결국 시간의 문제지 강력한 상승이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좀 판단을 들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생쇼에서도 소개를 드렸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좀 잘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외국인 투자자들의 강력한 매수에 힘입어서 연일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제는 주가에 있어서는 조금 변동성이 나오긴 했지만 오늘 시장에서 다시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흐름상의 위치도 보시게 되면은 여전히 뭐 제가 말씀드렸던 39,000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살짝의 윗꼬리는 달려주고는 있지만 추세적으로 38,000원 구간대를 잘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고점 구간대를 잘 돌파를 해준 상황이고요. 뭐 분봉상 흐름도 보신다 하더라도 지금 오늘 강력한 거래량을 좀 동반해주면서 반등을 보여줬던 해당 자리들, 매물이 좀 쌓였던 구간대를 조정 시에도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오늘 장에서의 흐름이 현재 구간대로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4만 원 돌파는 어렵지 않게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현재 오늘 기준으로 한 6천억 가까이 되고 있는데 점점 이제 매도할 시점은 오고 있지만 아직 한 번 정도의 추가적인 상승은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목표가는 4만 2천 원으로 상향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 이제 장 마감 이후에 또 하나의 기업에 탐방을 가게 됩니다. 역시나 바이오 관련 기업인데 로킷헬스케어 다음으로 제가 관심이 생긴 기업이다 보니까 탐방 일자를 좀 잡았고요. 오늘 탐방 가는 기업도 제가 뭐 네이버 밴드라든지 아니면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다녀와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기업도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일단 오늘 소개해드린 기업도 역시나 지금 현재 시장에서 좀 분위기에 잘 맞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가는 8,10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기업이고요. 종목명은 청담글로벌입니다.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는 역시나 뭐 화장품 관련 기업으로 잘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주가를 구성하는 요인은 실적과 기대감의 곱이다. 이게 EPS와 PER를 붙이면 주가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 청담글로벌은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갖고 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준비된 자료 화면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이제 모멘텀에 대한 플레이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면은 지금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에이펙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진핑 중국 주석의 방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지난 9월에 방한 기대감이 높아질수록 9월 말에 화장품 관련 섹터에 강력한 수급이 한번 동반이 됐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중국과의 어떤 연계성을 고려해 볼 때 화장품 섹터의 탄력성은 이런 모멘텀에 강력하게 움직임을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화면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에이펙 관련 일정뿐만 아니라 중국의 이 무비자 입국 허용이 본격화되면서 최근에 이제 명동이나 성수, 뭐 그리고 홍대 같은 데를 가게 되면은 올리브영에 줄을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저도 이제 마포구에 거주를 하다 보니까 뭐 운전하면서 지나가다 보게 되면은 홍대 거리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살짝 과장 못해서 한국인보다 외국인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중에서 이제 화장품 올리브영에 줄 서 있는 인구를 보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외국인, 또 대만이나 뭐 중국이나 이런 이제 중화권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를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무비자 입국 허용이 됨에 따라서 이런 외국인 수요가 늘어나고 관광객 수요가 늘어나고 그러면서 화장품 수요까지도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다음 화면에서는 무비자 입국 허용 전부터 해서 이제 현재까지 중국인 관광객들이 어느 정도 증가했느냐 나타낸 표인데 최근에 이제 한 30% 이상의 중국 입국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K-뷰티라든지 뭐 정부에서도 이제 성형관광을 언급을 하고 있죠. 그만큼 관련해서 K-뷰티에 대한 영향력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이런 수요에 기인하면서 화장품 관련 기업들의 실적 성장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있고요. 자, 다음 화면 한번 또 보게 되면은 에이펙이랑 무비자 입국 허용 제외하고도 또 하나의 일정이 있습니다. 27일부터 29일까지 두바이에서 세계 무역센터에서 중동 최대 규모의 뷰티 전시회가 열리게 되는데 사실 중동 지역이 이제 전 세계에서 top 5 안에 드는 화장품 수요의 메카입니다. 그만큼 이 해당 전시회를 통해서도 K-뷰티에 대한 어떤 영향력, 모멘텀 자체가 살아날 수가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 종목 자체가 그렇게 급등하지 않고 바닥권에서 실적 기인하면서 잘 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접근하는 건 충분히 유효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게 되면은 이런 모멘텀을 제외하고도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우리가 같이 공략했었던 바이오비주가 있습니다. 바이오비주가 아시겠지만 청담글로벌의 자회사로 있는 메디컬, 뭐 스킨부스터, 필러 만드는 회사가 바이오비주이고요. 이 바이오비주 같은 경우도 사실 2분기는 계절성 요인에 따라서 실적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았었는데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성장이 올라간다. 그럼 당연히 청담글로벌도 연결 실적 반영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명품 뷰티 플랫폼, 뭐 바이오슈코라든지 그리고 이제 크리에이시스 같은 이런 이제 북미와 유럽의 아마존, 뭐 틱톡샵 같은 현지 전문 마케팅 에이전시를 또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고요. 가장 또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돌 스토어입니다. 아이돌 굿즈 유통 전문 업체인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랑 뭐 일본 그리고 전 세계 뭐 케데헌 열풍으로 인해서 관련돼서 그 굿즈 관련 K-팝 열풍에 따른 어떤 실적 성장세가 본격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청담글로벌의 이번 3분기와 4분기 실적 모멘텀은 굉장히 강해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를 구성하는 이 실적과 기대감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지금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 접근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차트 화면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는 일단 실적적인 측면에서 자, 연간 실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2024년에 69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 올해 그리고 내년 예상되는 게 지난해보다 거의 3배 가까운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출액 자체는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영업이익 자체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간다라는 것은 이익률 자체가 급격한 개선을 보여줄 수 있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뭐 이익의 어떤 turnaround, 지금 시점에 충분히 접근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뭐 현재 위치 자체도 가격적으로 봤을 때 강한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 강력한 상승 이후에 가격 조정을 좀 잘 거쳐왔습니다. 기간 조정도 잘 거쳐왔는데 중간중간 거래량 동반됐던 구간을 보시면은 위쪽에 살아있는 매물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일단 1차적인 목표가 제시를 해드려보면은 8,800원 구간대 단기적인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8,800원 제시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손절 라인은 7,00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 아침 8시에 제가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내일은 제가 로킷헬스케어의 130% 어떤 급등 기념으로 아침부터 해서 장 마감까지 장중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관련해서 제2의 로킷헬스케어 그리고 오늘 또 탐방한 기업도 내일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했는지 매매 기법부터 종목 분석 방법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 내일 장중 공개 방송도 많은 기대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